여호와의 날. 성경의 이 표현은 기독교인들이 보통 세상 끝날에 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네, 아마겟돈이나 인류의 종말 같은 거죠. 여러분은 예수님이 백마를 타고 재림하시는 이미지에 익숙할 수도 있어요. 칼을 들고 최후 심판을 하시는 모습이요.
그리고 모두 이 모든 게 어떻게 일어날지 알고 싶어 하죠.
이러한 이미지는 성경의 마지막 책에 많이 나오는데요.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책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야기의 서두에 하나님은 놀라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그분을 대신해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십니다.
그러나 이들은 인간이 아닌 이상한 존재의 유혹을 받는데요. 이 존재는 그들이 마음대로 선악을 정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을 수 있다고 약속합니다.
그들은 유혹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깨어진 관계와 그로 인한 폭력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 약속은 엄청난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이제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생존을 위해 투쟁해야 하며 다들 죽음을 무기로 삼아 권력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 모든 건 바벨론이라는 성을 쌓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히브리어로 바벨이라고도 하죠. 모든 사람이 한데 모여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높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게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 아세요. 마치 인간이 하나님인 것처럼 문화 전체가 선악을 재정의하는 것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뒤섞고 그들을 흩어버리십니다.
바로 이때부터 바벨론은 성경 이야기에서 하나의 상징이 됩니다. 인류가 합세해서 하나님께 반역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이미지 말이죠.
그 다음 이 이미지는 고대 이집트 이야기에 등장합니다.
네, 이집트의 왕 바로는 이민자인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위협을 느낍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는 다 죽이고 나머지는 노예로 삼기 시작하죠.
정말 사악하네요.
네, 이집트는 더 크고 더 나쁜 바벨론 같습니다. 그들은 남을 희생해 욕망을 채웁니다. 악을 선이라고 재정의함으로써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의 악을 그에게 돌려주십니다. 그는 오만함으로 돌진하다가 죽음의 삼킴을 당하고 말죠.
이 위대한 구원을 겪은 후 이스라엘 자손은 노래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악에서 해방하신 그들의 용사이신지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순간을 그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이 부패한 인간의 제도로부터 구출된 날 말이죠.
그리고 그 후 매년 이스라엘 자손은 해방된 그날을 축하하며 희생양을 상징하는 식사를 하는데요. 이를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은 그들의 땅을 갖게 되고 그들의 왕이 생겼으며 새로운 적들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마다 기념하는 과거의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이 다시 그날을 주실 거라는 소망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을 새로운 위협들로부터 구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여기 언덕 위에 아모스라는 양치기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적에 맞서 새로운 여호와의 날을 가져오실 것이다. 그런데 이번 표적은 이스라엘이다.
네?
슬프게도 이스라엘 지도자들 역시 선악을 마음대로 정의했거든요. 그 결과는 부패와 폭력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처럼 된 거군요. 압제받던 자들이 압제자가 된 거예요. 바벨론은 마치 아무도 벗어날 수 없는 덫과 같네요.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이스라엘에 찾아옵니다. 그들은 정복당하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죠. 그리고 그 후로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압제하는 제국들의 통치 아래서 고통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이야기 속으로 찾아오세요.
네, 당시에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제국은 로마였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로마에 대항해 그들을 제거하시나요?
아니요. 예수님은 진짜 원수는 바로 그 인간이 아닌 이상한 존재라고 보셨어요. 바벨론, 이집트, 로마, 이스라엘을 꾀었던 그 악이요. 권력을 주겠다는 악의 약속에 온 인류가 굴복한 거죠. 바로 이게 예수님이 홀로 광야에서 저항하셨던 겁니다. 그분의 권세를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라는 유혹 말이죠.
그분은 거부하셨죠. 그 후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악의 영향을 대적하기 시작하시죠.
네, 그분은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셔서 이스라엘과 로마의 악에 맞서 마지막 결전을 치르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죽음으로써요.
죽음이요? 마치 패배 같은데요.
예수님은 악이 그의 유일한 진짜 무기인 죽음을 그분께 사용하고 무력해지게 하시려는 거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이 훨씬 더 강력하다는 걸 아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자신의 생명을 버리는 사랑의 행위로 악을 이기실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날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예수님이 악을 물리치셨을 때 그분은 누구라도 바벨론에서 벗어나 이 새로운 권세를 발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인간이 되는 새로운 길 말이죠.
그래요. 무언가는 변했습니다. 하지만 악의 권세는 여전히 건재하잖아요. 우리는 새로운 형태의 바벨론을 계속 쌓고 있고요.
맞아요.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 미래의 마지막 여호와의 날을 가리키는 건데요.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해 세상의 모든 타락한 나라를 상징하는 큰 성 바벨론을 대적하실 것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아마겟돈 최후 심판. 그래서 예수님이 악을 어떻게 해결하시죠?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에는 승리의 예수님이 피 흘리는 희생양으로 상징됩니다. 그 후 예수님이 마침내 백마를 타고 악을 대적하러 오시는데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피 묻은 옷을 입고 계세요.
싸우기도 전에요? 이상한 모습인데요.
네, 예수님은 우리의 피로 싸우시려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분은 원수를 위해 죽으셨을 때 자신의 피를 흘림으로써 승리하셨죠. 그리고 그분의 입에서 검이 나오는데 이는 선악을 정의하시고 최후 심판 때에 마침내 우리에게 영원한 책임을 물으실 예수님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은 그때까지 바벨론 문화에 저항하라는 초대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언젠가 이 세상을 죄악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예비하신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